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는 많은 것에 마지막이라는 수사가 붙는 때입니다. 오늘은 올해 마지막 수요 예배 그리고 구역장 공부 있는 날입니다. 우리 한 마음으로 각각 곳곳에서 하나님께 마음 앞에 예배 드리시고 또 끝나고 바로 구역장님들 모두 참석하여 구역장 공부 진행하겠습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삶이 실망스러울 때, 살다 보면 삶이 참 실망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실망스러울 때, 수고의 결과가 실망스러울 때, 수고의 결과가 괜찮다 생각되었지만 그것에 대한 주위의 평가가 실망스러울 때, 삶의 상황이 너무 실망스럽게 전개될 때, 삶의 성실과 진실이 왜곡당하고 그와 같은 현실은 이 세상 끝날 때까지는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 생각될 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만 하는 인생이라는 것이 실망스러울 때, 또 나 자신을 살펴보면 결국은 나 자신도 실망스러운 존재라 느껴질 때, 우리는 삶에 실망합니다. 하지만 삶의 실망을 느낀 이가 모두 다 삶을 포기한다면 또 어찌 될 것인가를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내게 있어서 실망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를 다시 생각합니다. 어찌 생각하면 구원의 능력이란 이러한 낙심의 때에 능력을 발휘합니다. 삶이란 참 끈질기게도 지긋지긋합니다. 사람은 잘 변하지 않고 인간의 악하고 더러운 심정도 잘 변하지 않습니다. 내 자신 안에 있는 악도 쉽게 변하지 않으니까요. 삶의 척박함은 우리 인생을 참 초라하게 만듭니다. 부패한 인간의 심성은 우리를 더욱 누추하게 만듭니다. 너와 나를 모두 버리고 싶거나 혼자라도 빠져나와 고고히 있고자 하는 유혹이 있겠지요. 평가라는 것도 긴 시간에서 보면 너무나 부질없고 의미 없는 것인데, 결국 우리 인생에서 살아야 할 이유를 찾을 수 있는 길은 사랑의 눈을 뜸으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너를 사랑하고 그를 사랑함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순간은 악을 행하는 순간이고 무의미한 고통의 순간을 호흡할 뿐입니다. 삶이 실망스러울 때 사랑을 찾고 누리고 나누어 줍시다. 사랑의 길은 자유로우며 꼭 우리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애처로운 이들이 있습니다. 실망스러운 삶을 벗어나 우리가 꼭 필요한 곳에 나를 주며 내게 호흡을 주심을 감사합시다. 사랑은 실망을 넘어서 자유를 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주 의미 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조금씩 마음에 갈아서 글씨를 쓰는 심정으로 하루 1시간 1분 1초가 흘러감을 느끼며 하나님 앞에 귀한 생각의 결정, 그것이 우리 삶의 호흡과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힘내서 기쁘게 감사하게 사시기 바랍니다.